까라까스 버스터미널에 왔습니다. 그 호객하는 사람들을 다 물리쳤어요. 그 사람들한테 잡혀가면 선택의 폭이 좁아져요. 그리고 제가 가는 곳이 마라카이보인데 마라카이보 가는 차가 하나 있는 게 아니에요. 회사마다 시간대도 달라요. 이 비디오에 노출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나 봐요. 비디오 찍자고 하니까 싫어하네. 여기 지금 매표소에 왔는데 어쨌든 번역기를 사용해서 마라카이보 가는 오후 6시에 출발해서 다음날 아침 7시에 도착한답니다. 차는 2층 버스로 뭐 비교적 안 나갑니다.
¿Me estás grabando?
에? <laughs> 45살인데 내 나이를 적극적으로 물어보네. 관심이 있나? 28달러로 마라카이보 가는 버스표를 예매했고 마라카이보에서 하루 경유한 뒤에 콜롬비아로 국경을 넘겠습니다.